이 이야기가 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 장난감 살 거야. 살 거야. 장난감 살 거야. 잘 빼가지고 이거 럭키박스 산대요. 제가 이거 살 거예요.
어떤 거 고를 거예요? 신중하게 골라봐요.
이거요.
이거요? 알았어요. 저기 계산대 갖다 놓으세요.
Rappin' LA 아직도 어리게 살아. 이 도시에 난 가장 어울려. 나는 매일 랩하지. 흥얼거리는 걸 곡으로 뽑아서 나눠.
박스에 뭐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좋아하는 거 하프.
좋아하는 거 뭐요?
하프부터 럭키박스 까보도록 할게요.
자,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직 안 깠어요.
짜잔. 자, 먼저 뭐가 들어있어요?
아, 이건 마지막에 선물하고요. 사풍기가 들어있습니다.
무슨 캐릭터예요?
아, 이거는 하프 아니에요?
네, 하프요. 그리고 짜잔. 이게 뭐죠?
이게 얘가 하프예요.
그렇네요.
얘가 윙크. 내가 뽑고 싶었던 윙크.
윙크가 있어요?
네, 제가 뽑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또 뭐가 들어있어요?
엄청 큰 상자가 있습니다. 이거는 과연 뭘까요?
다행히도 캐릭터가 겹치진 않네요.
네.
와, 상자 안에는 하프 통통 하우스.
하프.
얘 없잖아.